자, 5번은 주어진 약속을 순차적으로 논리적으로 잘 해결하면 된다. 그 다음에 6번은 원에서 평행선을 그으면 그 평행선에 의해서 만들어진 네 교점의 사각형이 등변사다리꼴이다. 그걸 이용하면 될 것이고, 7번은 빗변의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와 각을 알았을 때 나머지 두 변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런 문제다. 자, 5번부터 천천히 보면, 이 5번 문제를 보면 이 OP라는 게 있어요. OP. 여기 보면은 여기 P가 있고 여기 Q가 있는데, 이 OP라는 애는 그 360도를 도는데 30초가 걸린단 말이야. 그 얘기는 초당 15분의 파이만큼 간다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지. 그거에 비해서 Q는 정확하게 좀 뭐라고 할까, 60초를 돌아야 2파이만큼 가니까 1초에 30분의 파이만큼 원주위를 간다. 그러면서 색을 칠하는데, 색이 뭐 어떤 식으로 칠하냐면 처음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 이제 이렇게 봅시다. 15초 단위로 합시다. 얘 때문에 15초가 되면, 이제 15초가 되면 여기에 P가 오면서 여기 색을 다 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Q는 여기까지 오면서 이렇게 색을 칠합니다. 색을 칠한 다음엔 블랙을 칠하면 그 다음 화이트로 지워나가고 다시 이런 식으로 지금 반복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다시 15초, 즉 30초가 지나면 P가 Q를 따라서 가요. 그래서 정확하게 이 순간 Q가 도착하는 순간 P가 딱 따라잡으면서 현재 위쪽만 색깔이 칠해 있고, 여기 칠한 부분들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간단 말이야. 칠한 부분들을 P가 지워나간다. 흰색으로 지워나간다 생각하시면 되겠다. 자, 다시 45초가 되면은 이제 P는 다시 다 지워나가요. 다 지워나가는데 Q가 그 부분을 다시 색을 칠하게 되는 거지. Q가 이렇게 색을 칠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번에는 60초가 딱 되면 P가 흰색이었던 애들을 전부 다 칠하게 되면서 Q도 여기 와서 다 칠하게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60초가 지나면 자, 처음에 아무것도 없었을 때는 화이트였는데 60초가 지나면 all black이 되지. 그럼 다시 60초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 전부 다 화이트가 되겠다. 자, 이걸 통해서 화이트에서 화이트로 가는 건데는 120초가 걸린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 1000분을 120도 단위로 잘라보면 정확하게 40초만 남더라. 자, 40초가 됐을 때 이게 지금 흰색이 다 된 상태야. 이제 40초가 남았어. 40초면 30초일 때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됩니다. 30초였을 때를 기준으로 보면 이제 여기 똑같은 라인에 이렇게 있단 말이야. 현재 검은색은 칠해져 있고. 그래서 40초라는 것은 지금 30초로부터 그 10초만큼 더 가야 되는데, 5초 단위로 치면은 120도, 120도, 그러니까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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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초면은 다 가잖아, P가. 근데 10초란 얘기는 P가 여기 있다는 얘기고, 검은색을 다 없앴을 거야, P가.
현재 여기, 이거 여기까지 못 가는 거고, 다 없앴는데 Q가 여기를 칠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면적은 2분의 R, 2분의 R 제곱에 세타가 두 개가 있으니 3분의 100파이다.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되겠고, 그 다음 문제는 아까 전에 이제 등변사다리꼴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지름입니다. 그러니 뭐 여기는 90도가 되겠지. 자, 근데 여기와 여기가 넓이비가 얘가 9배라고 했으니까 이 닮은 비는 3대 1이 되겠죠. 이거 안 보이겠네. 3대 1 되겠다. 그래서 여기가 3x, 여기를 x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a라고 잡으면 여기가 세타이고, 그럼 여기는 a 사인 세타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되는데, a 사인 세타의 제곱이 뭐가 돼야 되냐면, a 사인 세타의 제곱은 여기가 3x니까 8x 제곱이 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a 코사인 세타는 4x가 되죠. 그러니까 그거를 제곱하면 a 제곱의 코사인 제곱, 그러니까 a 코사인의 제곱은 3x, x, 4x, 16x 제곱이 됐다. 위아래를 더하게 되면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합이 1이니까 더했더니 이게 24가 되더라. 그래서 다시 이거를 여기다 넣어줘서 코사인 제곱 세타에 관하여 정리를 한다면 24분의 16, 4, 4, 16, 4, 6, 24, 3분의 2, 3분의 2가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3분의 루트 6이 된다. 자, 빗변과 각을 알면 높이에 해당되는 것은 R사인으로 표현될 거고요. 사인은 높이, y좌표에 대한 개념이고, 그다음에 이 밑변은 R 코사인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7번까지 가면 7번에서 지금 직사각형이 주어졌는데, 여기서 대각선에다 수선을 내리고 다시 수선의 발에서 양변에다가 수선의 발 내렸을 때의 요 길이를 AB로 잡았다라고 하고, 지금 여기서 이제 뭐 딱히 뭐 없는데요. 여기를 세타라고 잡자. 그러면은 여기 90마이너스 세타, 세타 될 거고. 자, 높이의 개념. 지금 BD 길이를 L로 잡자. 모르니까 L이라고 잡아. L이라고 잡으면 요 높이는 얘랑 얘를 알았으니까, 빗변과 각을 알았으니까 R 사인 세타지. 그러니까 L 사인 세타지. 그래서 L, 여기가 L 사인 세타니까 여기가 L 사인 세타. 다시 얘가 빗변이 되고 얘가 각이 되면 이 길이는 높이에 대한 개념이 되잖아. 얘와 얘를 보면. 그래서 이 부분은 L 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다 라고 잡을 수 있고, 다시 유삼각형에서 이 빗변 알았고 각을 알았으니 A는 L 사인 제곱 세타의 사인 세타다 잡을 수 있겠죠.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가 L이고 세타니까 여기는 L 코사인 세타잖아. 그래서 여기가 L 코사인 세타.
L 코사인 세타. 여기가 L 코사인 세타니까 L과 세타, L 코사인 세타. 예. 다시 얘가 빗변, 그리고 여기가 세타면은 L 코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 여기 이 부분 L 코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 그런데 여기가 세타면 또 세타죠? 이제 B 끝났네. B는 L 코사인 제곱 세타의 코사인 세타. 얘가 되겠지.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L분의 B의 3제곱근인데 이게 코사인 세타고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얘가 되겠죠. 그럼 사인 제곱 세타. 일단 L분의 A의 3분의 1승이 사인 세타인데 그걸 제곱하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합이 1이 되어야 하므로 따라서 그 A의 3분의 2승, B의 3분의 2승은 L의 3승이고 이거를 3제곱근으로 딱 떨궈 버리면 답이 되겠다.